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코웰패션. 개인적으로 관심을 좀 가졌었다가, 작년에 관심을 좀 가졌다가 올해는 <laughs> 한 번도 안 본 것 같습니다. 갑자기 또 서칭이 돼서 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지, 뉴스 어제 나온 거 잠깐 보도록 하죠. 어제가 아니네요. 22일이네요. 자, 코웰 패션은 전자사업부, 패션사업부, 운송사업부. 자, 운송사업부는 로젠택배 인수하면서 추가가 된 사업이죠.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전자사업부는 사실 비중이 크지 않으니까 패션사업부가 8% 줄었다. 그러니까 패션사업부가 주사업인데 이게 8% 줄었다. 이게 그렇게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나? 피파 관련 그런 거 있고요. 퓨마, 아디다스, 캘빈 클라인 등 해외 브랜드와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 패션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속옷과 스포츠웨어 중심. 피파 의류는 아직은 적자이고 2024년 흑자를 목표하고 있다. 자, 이렇습니다. 여기 내용에 로젠택배는 빠져 있죠. 제가 쇼핑몰을 하기 때문에 로젠택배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가졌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로젠택배가 제가 알기로는 코웰 패션만 한 놈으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처음 서칭을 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고, 여기에서 존버를 하면은 좀 더 커지지 않겠나, 쉽게 말하면 1+1이니까 회사 규모 자체로 봤을 적에는. 그런데 그냥 그 생각만 가지고 존버했더라면 지금 현재 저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한 30%를 맞고 있었겠네요. 주식은 이래서 늘 어렵다. 자, 일단 주봉상에서 모습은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120선 아래로 내려왔고, 이렇게 또 이렇게 꺾여서 내려온다면은 또 계속 연달아서 이렇게 추가 하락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현재는 아직 하락이 진행 중인 상태로 보여집니다. 보조지표가 물론 이게 들어왔지만, 이게 들어왔다고 해서 그냥 딱 사는 거는 좀 위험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봉상 이때였죠. 제가 처음 관심을 가졌던 게 이때였는데, 요때 들어 올리고 난 다음에 그 자리를 깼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올라가면 6,000원 이상은 당분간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움직여도 요 안에서 움직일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일봉상 보조지표는 약간은 긍정적입니다. 근데 음봉이 일단 4,400원을 찍었는데 아마 밑꼬리단 음봉이 하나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1차 페이크를 여기서 1차 페이크 걸었네요. 1차 페이크 한번 걸었기 때문에 요게 2차일 확률이 높아요. 윗꼬리가 요런 게 하나 여기서 출현을 한다면은 마찬가지로 5일선 회복 기대하면서 볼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관심은 가져보지만 아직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요런 하락도 이만큼 진행이 더 추가로 진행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것 또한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고른 종목들이 방향 전환을 한 상태는 아니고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으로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갈지 여기서 살짝 또 머물다가 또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좀 볼 필요는 있지만 현재 자리는 공략할 만한 좋은 자리에 와 있다. 얘가 근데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와줄 만한 뭐 어떤 재료가 있을까 싶습니다. 결국에는 뭐 매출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한때 관심을 가졌던 종목이라 한번 잠시 살펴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좀 관심 종목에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볼 생각입니다. 수급은 뭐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지금 수급이 이 금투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배당 그것 때문에 뭐 나오는 건지 아무튼 계속 나오고 있고 개인이 조금 많이 가지고 있네요. 기타 법인의 이번에 그 자사주 보니까 자사주 취득 결정 뉴스가 나오는데도 주가는 계속 빠진다. 억지로 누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좀 살짝 듭니다. 일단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근데 조금 기다려보면 며칠 내로 한 일주일, 2주일 전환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코웰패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